자, 쩐의전쟁 주식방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금일 소개해드릴 기업은 아, 중장기용 투자기업입니다. 자, 급등주도 좋고 어, 단기간에 급락하고 급등하는 종목들도 좋지만 아, 제가 항상 강조해드렸다시피 아, 주식 비율이 백이라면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아, 중장기, 칠십 퍼센트 정도가 딱 좋습니다. 중장기용으로 투자를 해 놓으셔야 되고 에, 그런 종목들을 잘 찾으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요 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십일월 삼일 대선이 끝날 때까지, 무슨 대선? 미국 대선이 끝날 때까지는 변동성 폭은 굉장히 큽니다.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이 엄청나게 빠지고 있는데, 이제 오늘이 일요일이니까는 이일 월요일, 삼일 화요일까지는 그런 흐름이 이어질 것이고, 뭐 불복을 한다, 뭐 미국에서 폭력 사태가 일어난다, 다 필요 없습니다. 대선만 끝나면 끝나는 겁니다. 요때까지만 잘 견뎌주시면 다시 주가는 정상적인 궤도와 흐름으로 찾아올 테니까 이일날, 삼일날 주가가 뭐 급락할 수도 있고 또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아, 괜찮은 종목이다, 그리고 성장하는 종목이다 그러면은 주가의 변동폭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다, 마시라라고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자, 이 이엔디디라는 회사도 어, 월요일날 또 주가가 많이 빠질 수 있습니다. 일요일, 아, 금요일날 아, 미국의 나스닥 다우지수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빠질 수도 있지만, 빠지면 냅두십시오. 빠지면 냅뒀다가 아, 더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 사시고, 만일 뭐 보합세 또는 오르는 기미가 있으면은 그때 바로 매수하셔도 됩니다. 자, 이엔디디라는 회사는 무슨 회사냐? 매연 저감 장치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날 코넥스 시장에서 코스닥 시장으로, 어, 시장을 옮겼습니다. 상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 가격은 이만 삼천칠백 원이지만 목표가는, 어, 연말 실적, 십이월 실적이 발표되는 일월 달 정도에는 에, 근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지 않을까. 워낙에 내용이 좋습니다. 기업의 내용도 좋고 모멘텀도 좋고 실적도 좋기 때문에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까지 잡고 세네 달, 세네 개월, 삼, 사 개월 꾸준히 지켜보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매연 저감 장치를 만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사업보고서 내용인데, 어, 자동차용 배기가스 정화용 촉매 시스템, 매연 저감 장치죠. 어, 이천사 년에 설립, 그리고 이제 매연 저감 장치뿐 아니라 이차 전지의 양극화 물질 전구체 등의 시장으로 진출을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천오 년부터 십 년간 환경부 주관의 일 차 운행차 배출가스 저감 사업에 매연 저감 장치 시스템을 보급. 그러니까는 이천오 년에 국책 사업을 땄다는 겁니다. 십 년 동안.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또다시 십 년 동안 국책 사업을 땄습니다. 이 기업이. 향후 십 년간 확정된 이 차 운행차 배출가스 저감 사업을 위한 기술 개발도 완료됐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이 회사는 안정적인 매출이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자, 주가 상승의 모멘텀은 제가 이제 앞에서 잠깐 설명해 드렸습니다. 잠깐 설명해 드렸고, 추후에는 이제 이 이엔디디라는 회사가 어떻게 발전할 건지를 보시면 되는데, 어, 안정적인 실현, 안정적인 실적 실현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보장되어 있다. 국책사업이. 그죠? 최근 에이치이브이, 이브이 발전, 그러니까 뭐 에이치이브이는 뭐냐면 여기 제가 써놨죠. 하이브리드 전기차, 이브이는 순수 전기차, 하이브리드 전기차, 순수 전기차의 발전과 용량 및 출력이 큰 이 차 전지의 수요가 자동차 업계를 중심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금 개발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사업 부분으로 본격적으로 진출하겠다. 그죠? 매연 저감 장치가 끝나는 이천이십오 년이면 어쨌든 이 기업은 어, 성장의 모멘텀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성장의 동력을 찾겠다. 자기들이 매연 저감 장치를 하면서 이게 촉매제라 그러는데 이 촉매제를 잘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 촉매제가 또 전기차에도 쓰인다. 그래서 이 차 전지 전기차 분야에도 진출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칠월 삼십일 날 상장 후 보호 예수 물량이 없다라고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요거는, 어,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호 예수 물량이 뭔지 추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보통 주식이 너무 많은 거를, 주식 수가 너무 많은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작전 세력도 들어오고 쓸데없이 주가의 등락폭도 큰데 결국은 너무 작은 주식도 안 좋지만 적당히 주주가치를 제고할 수 있는 주식수가 좋습니다. 이 회사는 유통 주식수가 칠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그것도 이번에 상장을 해서 칠백만 주가 된 거지 그전에는 더 적었습니다. 그만큼 주주가치의 제고를 위해서 최소한의 주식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죠? 떨어질 때, 급락장이었을 때 많이 안 떨어지겠죠. 그리고 오를 때는 조금 더 많이 오르겠죠. 그죠? 그런 게 유통 주식수가 적은 기업들의 아주 좋은 장점입니다. 자, 이엔디디는 뭐 여기 이게 사업보고서 내용과 이제 뉴스의 내용입니다. 정부는 지난해 삼월 미세먼지법 통과, 어, 이조 이천억 예산, 엄청나게 예산들을 갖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산은 계속 쏟아붓습니다. 그냥 국책사업으로 매연, 매연 저감 장치를, 매연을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럼 매연 저감 장치라는 이엔디디에게는, 국내 일 위인 이엔디디에게는 유리할 수밖에 없죠. 지금 현재 환경이. 그렇죠.
자, 이거는, 어, 이엔디디가 아이알 기업 보고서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보시면은 제가 추후에도 다시 설명해 드릴 텐데 이 매출의 증가폭이 엄청나게 큽니다. 올해 일 분기 매출이 거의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는 뛰어넘었고, 어, 일 분기만 했는데도 거의 작년 반까지 오고 있습니다. 추후에 다시 설명해 드릴 테고, 미세먼지 대응 대규모 추경, 추경은 늡니다. 그죠? 국책사업은 느는데 이 국책사업을 전담으로 진-, 진행하는 이엔디디는 계속 매출이 늘 수밖에 없죠. 자, 매출의 특징, 뭐 미세먼지 대책의 예산 지속성 확보, 환경규제 강화로 다양한 촉매, 아까 제가 촉매제 말씀드렸죠. 이차전지 성장 기대감 다 말씀드린 내용들입니다. 자, 매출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합계, 이천십팔 년도 증가했죠. 이천십구 년도도 아유, 두 배나 증가했습니다. 그죠? 여기서 거의 두 배, 여기서 거의 두 배 증가했는데, 이거는 이천이십 년 일 분기입니다. 일 분기. 삼 개월치. 그러면 곱하기 사 하면은 이때에 비해서 또 두 배 증가하는 겁니다. 한 해 오십 퍼센트씩 성장합니다. 이런 회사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내년, 내후년은 조금 둔해지겠죠. 이 둔해지는 거를 전기차의 배터리로 진출해서 성장을 시키겠다라는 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재무제표도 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자, 십오 년도 적자, 십육 년도 적자, 계속 적자였죠. 그러다가 기술 개발이 본격적으로 진행됐던 십팔 년부터 흑자, 작년에는 오백억 매출에 백억이, 올해는 천억 매출에 이백억이, 추정치입니다. 추정치. 그리고 내년에는 천오백 이익에, 천오백억 매출에 삼백억 이익. 더 증가하죠. 계속. 계속 증가하죠. 그죠? 다만 여기 여러분들 부채 비율을 보시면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러다가 칠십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요 이유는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이 상장을 했는데 자금의 사용 목적 나오죠. 상장하면은 주식을 발행해서 이 회사로 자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돈이, 머니가 들어오는데 뭐라냐? 시설자금, 운영자금, 채무상환자금. 채무상환자금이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는 이 비율이 이렇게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이제는 채무 비율도 정상이 된 겁니다. 그죠? 이때로 따지면은 너무 높죠. 자, 칠월 삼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칠월 삼십일 날 올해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날 상장을 했는데 그 전에 이제 코넥스 시장이라고 있습니다. 코넥스 시장. 이, 이 코넥스 시장도 거래가 되는데 이제 코넥스 시장에 있다가 기업이 이윤도 내고 매출도 늘면은 코스닥으로 가거나 뭐 코스피로 가도 됩니다. 코스피로 가는데 코넥스 시장에 있다가 이제 시월 삼십일 날 코스닥 시장으로 상장을 했는데 어, 상장을 하면은 보통 그럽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회사 주식이 백 주가 있다. 그럼 보통 한 더블 정도 늘립니다. 이백 주 정도 늘립니다. 그래서 이 백 주를 팔아서 들어온 금액을 가지고 시설 투자도 하고 채무도 갚고 운영자금으로 쓰는데, 뭐 이거를 두 배 늘린 데도 있고 세 배, 네 배 늘리는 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정이 안 좋은 데들은, 그래서 돈이 많이 필요한 데들은. 그런데 이 이엔디디는 조금밖에 늘리지 않았습니다. 반 정도 늘렸고, 또 이 주식 발행을 이렇게 하면은 보호 예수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칠월 삼십일 날 상장인데 내가, 어, 백 주였는데 이거를 이백 주로 늘려서 이제 이백 주가 유통주식이 나오면은 이 백 주를 받은 사람들이, 어, 낮은 가격에 받아서 바로 팔아버리면은 주가가 망가지지 않습니까? 자, 이 회사의 주식이. 다시 설명해 드리면은, 자, 이 회사는 가치는 뭐, 뭐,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짜리인데 보통 상장을 하면은 요거보다는 뭐 공모를 통해서, 어, 이제 가격을 정하는데 조금은 낮게 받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이엔디디도 코넥스 시장에 있을 때 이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상장했을 때는 만 오천 원 정도의 주식을 발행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코넥스 시장보다도 못한 가격에 주식을 발행을 한 겁니다. 당연히 상장되는 첫날부터 주가는 오르겠죠. 원래 이만 삼천 원 하던 기업이었으니까는. 그런데 여기서 배정을 받은 사람들이 어 주식이 올랐네? 팔아버리면은, 바로 팔아버리면은 주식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최근에 이런 사태가 어디 있었습니까? 어디? 빅히트에 있었죠. 빅히트에. 그죠? 첫날 더블 갔다가 상한가 갔는데 사모펀드에서 가지고 있던 사천억을 그냥 갖다가 팔아버리니까는 주가가 그냥 지금 거의 공모가 수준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이엔디디는 이제 확약 기간이 있고 보호예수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십오 일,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이 있는데 보십시오. 미확약이 백육십만 주인데 첫날에 다 풀려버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주식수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빅히트처럼 칠월 삼십일 날 상장을 해도 떨어질 이유가 없답니다. 다 소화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죠? 예, 그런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상장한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죠. 코넥스 시장에서 이미 이만 삼천 원 하던 주식이었는데 만 오천 원으로 시작했다고요. 그럼 당연히 올라야죠. 이렇게 영업이익과 매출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데 코스피, 코스닥이 급락하는 막 이런 시점에서 두들겨 맞아도, 다른 지수들이 두들겨 맞아도 등락폭이 많지가 않습니다. 등락폭이 많지가 않습니다. 결국은 굉장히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정한 선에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최근에 뭐 주식시장 널뛰기 엄청나게 많이 했죠. 그런 와중에서도 견조한 자기의 흐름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삼 분기 실적, 사 분기 실적이 발표되는 시점에서는 당연히 엄청나게 날아갈 겁니다. 재무제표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재무제표 보여드렸죠. 여기서 매출액 한 해 두 배씩 성장하는 기업이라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현재 주가는 이만 삼천 원인데 상장하기 전에 이만 삼천 원이었다니까요. 이, 이 기업이 완전히 극, 극단적인 저평가입니다. 극단적인 저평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계속 매수하시면은 내년 일월 되면은 목표가 삼만 오천 원 충분히 도달할 수 있고, 내년에 또 좋은 현상은 내년에 이 차 전지들은 또 날아갑니다. 지금 올해, 어, 삼월 달부터 한 구월 달까지 이 차 전지들 날아갔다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내년에는 이 차 전지들 또 날아가는데 그 이 차 전지 모멘텀까지 있기 때문에, 어, 이엔디드 굉장히 좋은 회사고 현재 주식 가격 굉장히 쌉니다. 어, 매수하셔서, 어, 일월 달까지 한번 중장기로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